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십 대 이상 소띠가 로또 일 등이 될 수 있는 숫자 열 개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오십 대 이상 소띠 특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소띠는 성실함과 인내심이 두드러지는 띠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소띠는 인생의 경험을 통해 이러한 특성이 더욱 깊어지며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띠는 일을 할 때 매우 성실하며 책임을 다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입니다. 그들은 약속이나 의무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자신이 맡은 바를 끝까지 해내는 성향이 있습니다. 또한 소띠는 끈기와 인내심이 뛰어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갑니다. 이러한 특성은 오십 대 이후에는 더욱 깊어져 삶의 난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소띠는 대체로 보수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안정성을 중시하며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오십 대 이상이 되면 이러한 안정지향적인 성향이 더욱 두드러져 삶의 안정과 평화를 추구하게 됩니다. 또한 소띠는 꾸준히 자기 발전을 추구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데 열정적입니다. 하지만 소띠는 때때로 고집스러운 면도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쉽게 바꾸지 않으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확고한 신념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띠는 대체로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신뢰를 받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존재입니다. 사주학적으로 소띠는 천간과 오행, 음양의 조화에 따라 그 성격이 더 다채롭게 나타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러한 성향을 바탕으로 삶을 살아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지금부터 오십 대 이상 소띠가 로또 일 등이 될 수 있는 숫자 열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로또 구매할 때 사용하시고 오늘 영상 끝에 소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줄 물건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은 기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숫자 이입니다. 숫자 이는 오행에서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띠는 본래 지지에서 토를 상징하는 띠로 토의 기운은 안정성, 신뢰, 성실함을 나타냅니다. 숫자 이는 이러한 토의 기운을 강화해주며 특히 오십 대 이후로 안정적인 금전운을 가져다줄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 숫자는 특히 재물의 축적과 연관되어 꾸준히 쌓아가는 성향을 돕습니다. 두 번째는 숫자 오입니다. 숫자 오는 또한 토의 기운을 가진 숫자로 사주학에서 토는 재물의 축적과 안정된 재정적 기반을 의미합니다. 소띠는 성실하고 신뢰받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금전운에서도 큰 도약보다는 지속적인 성장과 재정적 안정이 중요합니다. 숫자 오는 이러한 소띠의 성향과 조화를 이루어 금전적으로 안정적이고 튼튼한 기반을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십 대 이후로 재정적 안정이 더욱 중요한 시기에 이 숫자는 재산을 관리하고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숫자 칠입니다. 숫자 칠은 오행에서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은 사주학에서 재물, 부, 그리고 결실을 상징합니다. 소띠의 토 기운은 금을 생성하는 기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금의 기운을 가진 숫자 칠은 소띠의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재산의 축적과 결실을 중요시하는 시기이므로 숫자 칠은 금전적인 수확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숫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숫자 십입니다. 숫자 십은 오행에서 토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숫자 오와 유사하게 십도 토의 기운을 통해 소띠에게 안정된 금전운을 제공합니다. 특히 숫자 십은 완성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 오십 대 이상 소띠가 인생에서 이룩한 재산을 보호하고 더욱 탄탄하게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재정적으로 성숙하고 완성된 상태로 나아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는 숫자 십칠입니다. 숫자 십칠은 금의 기운을 담고 있어 재물운과 강한 관련이 있습니다. 금은 토가 만들어내는 기운이기 때문에 토의 기운을 가진 소띠에게 금의 기운은 큰 부와 성장을 상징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이미 쌓아온 재산을 더욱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해지는데 숫자 십칠은 이러한 재물의 결실을 돕는 숫자입니다. 소띠의 성실함과 결합하면 재정적으로 더욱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는 숫자 이십오입니다. 숫자 이십오는 토의 기운을 강화하는 숫자입니다. 특히 이십오는 두 자리 숫자로서 안정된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오십 대 이후 소띠의 삶에 있어 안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재정적인 축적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자산을 확실하게 보호하고 점진적으로 키워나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일곱 번째는 숫자 삼십오입니다. 숫자 삼십오 역시 토의 기운을 강하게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사주학에서 토는 금전적 안정과 재산의 축적을 의미하므로 숫자 삼십오는 소띠에게 강한 금전적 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에서는 재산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추가적으로 확장하는 것이 중요한데 숫자 삼십오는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숫자입니다. 여덟 번째는 숫자 사십입니다. 숫자 사십은 금과 토의 조화를 이루는 숫자로 특히 금전운을 강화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의 기운이 금을 낳기 때문에 이 숫자는 소띠의 기본적인 성향과 매우 잘 맞아떨어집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로는 재물운의 안정과 확장이 중요한데 숫자 사십은 그러한 재정적 목표를 이루는 데 강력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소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줄 색깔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색깔은 사주학의 오행 이론과 관련이 깊습니다. 소띠는 오행에서 토에 속하며 토의 기운을 강화하거나 토와 상생하는 색깔을 활용하면 금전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란색입니다. 황색은 토의 대표적인 색깔입니다. 토는 안정, 신뢰, 성실함을 상징하며 금전적인 안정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황색을 활용하면 소띠의 기본적인 에너지를 강화하여 금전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안정적인 재물 축적을 목표로 하는 소띠에게 적합한 색입니다. 두 번째는 갈색입니다. 갈색 역시 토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갈색은 소띠의 성실함과 인내심을 강화해주며 꾸준히 노력하여 재산을 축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갈색은 평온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어 재정적 안정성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는 흰색입니다. 흰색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으로 금전적 결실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소띠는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흰색은 금전적인 결실을 끌어내는 데 유리합니다. 흰색은 또한 소띠가 재정적으로 성숙한 결실을 맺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색입니다. 다음은 소띠와 궁합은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띠와 궁합이 좋은 띠는 사주학에서 삼합과 육합의 개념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소띠와 쥐띠는 육합의 관계로 매우 강한 궁합을 형성합니다. 육합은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며 조화를 이루는 관계로 소띠와 쥐띠는 함께 있을 때 안정감과 신뢰를 바탕으로 금전적 운과 현실적인 문제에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소띠의 성실함과 쥐띠의 민첩함이 결합하면 특히 금전적인 성공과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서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띠는 뱀띠와 닭띠와 삼합을 이루어 궁합이 좋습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직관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소띠의 신중하고 성실한 면과 잘 맞습니다. 두 띠는 서로 신뢰하며 안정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어 함께 있을 때 균형 잡힌 관계를 유지합니다. 닭띠는 현실적이고 세심한 성향으로 소띠의 성실함과 닭띠의 세심함이 조화를 이루어 실질적인 문제 해결과 재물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이처럼 소띠와 쥐띠, 뱀띠, 닭띠는 서로의 장점을 살려 좋은 궁합을 이루는 관계입니다. 오십 대 이상 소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물건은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은 호랑이의 눈처럼 빛나는 독특한 색을 가진 보석으로 보호, 행운, 자신감을 상징합니다. 이 돌은 특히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재물과 성공을 끌어들이며 결단력과 직관을 강화해 중요한 순간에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여겨집니다. 오십 대 이상 소띠가 로또를 사러 갈 때 호안석 팔찌를 착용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믿음은 사주학과 상징적인 의미에서 비롯됩니다. 호안석은 재물과 행운을 상징하는 보석으로 오행에서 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금전적인 기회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띠는 오행에서 토에 속하는데 토는 금을 낳는 기운을 가집니다. 따라서 소띠가 금의 기운을 가진 호안석을 착용하면 재물운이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호안석은 보호와 집중력을 강화하여 로또와 같은 운에 기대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고 직관적인 결정을 돕습니다. 호안석의 황금빛은 금전적 풍요와 행운을 상징하는데 특히 오십 대 소띠가 금전적 안정을 추구하는 시기에 이 보석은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더불어 호안석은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부여해 소띠의 신중한 성향을 보완하고 행운을 잡을 수 있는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호안석 팔찌는 소띠의 금전운을 높이는 상징적인 도구로 여겨집니다. 지금까지 오십 대 이상 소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숫자와 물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모두 로또에 당첨되셔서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시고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